매년 가을부터 월동을 위해 한반도를 찾아오는 겨울 진객, 재두루미는 사진작가나 생태 관광객들이 사랑하는 대표 철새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최근 철원 지역에서 월동을 하는 두루미 수가 크게 증가해 철원이 겨울철 최대 재두루미 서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성훈 기자입니다.
이마에서 눈 주위의 붉은색과 가슴과 배의 회흑색 빛이 조화를 이룬 모습. 천연기념물 제203호인 재두루미 100여 마리가 수확이 끝난 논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장수의 상징이자 선비의 기품을 상징하는 두루미가 다시 한반도에 찾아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철원 평야에는 4천 마리가 넘는 재두루미가 남하해 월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서식 중인 재두루미 수는 6, 7천 마리 수준. 이 중 매년 2천여 마리가 철원 지역을 찾아왔었는데 최근 2년 사이 그 수가 급증해 지난 3월 기준 철원의 재두루미 수는 3,800마리, 지난달 기준으론 4,300여 마리에 달합니다. 철원이 세계 최대 재두루미 겨울 서식지가 된 겁니다. 두루미 고장으로 알려진 일본 이즈미 지역의 경유지였던 철원이 월동지로 바뀌면서 일본으로 남하하는 재두루미 수는 그만큼 줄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먹을 것과 환경 조건이 되면 에너지를 덜 소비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철원이 먹을 게 있고 환경적으로 안정되다 보니까 굳이 에너지를 들여서 일본 이즈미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수확이 끝난 논에 논두렁을 높게 쌓은 뒤 물을 다시 채워 재두루미가 좋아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먹이도 챙겨주고 있는 주민들의 노력이 빛을 본 것으로 풀이됩니다.
눈에 보이게 많이 오니까 회원들 더불어 우리 농민들이 다 만족한 마음을 갖고 열심히 보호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와 강원도 등은 월동 두루미 수를 더 늘려 철원을 세계 최대 재두루미 서식지로 만들고 관광 자원화를 통해 지역의 미래 먹거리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G1 뉴스 박성은입니다.